코로나십구로 인해 비대면 쇼핑이 늘면서 아이스팩 사용량도 늘어나고 있습니다. 한번 사용하고 버리는 아이스팩을 수거해 필요한 곳에 전달하는 등 환경을 위해 재사용하자는 움직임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. 박재한 기자입니다.
아이스팩의 충전재는 물과 미세 플라스틱의 일종인 고흡수성 폴리머입니다. 뜨거운 열에도 타지 않고 자연 분해 기간만 오백 년 이상 걸립니다. 하수구에 버리면 환경오염과 생태계의 문제도 일으킵니다. 때문에 이를 재사용하자는 움직임이 확산되고 있습니다. 화명 이동에서는 지난 팔월부터 아이스팩을 수거한 뒤 세척해 구포 축산물 도매시장에 전달하고 있습니다. 네 차례에 걸쳐 오천여 개의 아이스팩이 재사용됐습니다.
어, 아이스팩이 정말 집집마다 많은데 이거 어떻게 잘 버리는 방법이 없는가 같이 고민해보자 이렇게 됐어요. 그래서 정말 조사를 해보니까 어, 너무 안 좋은 부분들이 유해성이 좀 심각한 거예요. 이거 그냥 버려서는 안 되겠다. 그 방법을 찾아서 동네에서 그러면 아이스팩을 어, 모아가지고 그래서 뭐 생협에도 갖다 주고 축산센터에도 갖다 드렸더니 너무 좋은 거예요.
이러한 움직임은 부산 북구와 연제구, 인접한 양산시로도 확대되고 있습니다.
어, 일반적으로 저희가 지금 권장해드리는 부분은 가까운 수거함, 그리고 환경부에 보면 내 손안의 분리배출이라고 앱이 있는데 그 앱에 보시면 수거함 위치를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되도록이면 재사용이 이루어지도록 수거함에 버리시고 어, 그게 힘드실 경우에는 꼭 종량제 봉투에 버려주십시오.
환경부는 아이스팩 충전재를 친환경 소재로 바꾸기 위해 내년부터 폐기물 부담금을 적용하는 한편 크기와 규격 표준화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. 비티비 뉴스 박재한입니다.